오늘을 기다렸어. 이런 밤이 오기를. 여러분, 이 노래 무슨 노래인지 알아요? 무려 제십칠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를 대표하는 얼굴, 진페이스로 선정된 엄정화님의 초대라는 노래예요. 아, 물론 저도 제천을 대표하는 얼굴, 제제예요. 훗! 그거 아세요? 팔월 십이일부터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오프라인과 온라인에서 동시에 열린다는 거? 국내 유일한 음악영화제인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서는 영화뿐만 아니라 음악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방구석 일 열에서 온라인으로 저와 함께 제천국제음악영화제를 만끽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근데 천천히 얘는 같이 영상 찍기로 해놓고 어딜 간 거야? 잡히기만 해봐 아주.